고이사의 차에는 이렇게 에이케이 사십칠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어디로 가는 거죠, 우리? 자, 미팅을 가는 고이사 차량이고요. 에이케이 사십칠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왜 여기 있죠? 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저희 네.
캠핑용입니다. 캠핑용.
오늘 베이컨 리얼리즘의 대표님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역삼동의 아세아누들이라고 왔습니다. 좀 걷다 올까요? 너무 일찍 도착했는데? 지금 저희가 산해장 이 호점 자리로 강남이랑 을지로 쪽을 보고 있어가지고 여기 역삼 쪽도 지금 한번 돌아보고 있어요. 아, 양꼬치에 맥주 한잔 하고 싶다. <laughs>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지금.
아, 진짜 지금 더워가지고 아주 그냥 살짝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김치찌개에서는 이 집 아니에요.
산해장 점장, 길선 점장이 계속 얘기하는 경상도의 돼지김치구이. 여기가 이태원의 사실주의 베이컨이라는 이름으로 그 한돈이 옆에 그 자리에 있을 때 되게 좋아했던 데거든요.
어, 네.
햄 같은 거 직접 만드시고 거기가 없어져서 진짜 아쉬웠었는데.
사실주의 베이컨이 왜 이렇게 그 낯이 그 이름이 낯익나 했더니 한돈이 가는 길에 맨날 봐서 그렇구나. 그
어, 좋다. 나는 면인데 토마토 들어간 거 있으면 무조건 시켜 먹어보거든요.
여기 한국식 명인데.
김치볶음밥, 비빔면, 토마토면,
뭐지? 훈육당면. 훈육당면.
아노브 피자에서 여기 들어있는 햄, 이거 피자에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 베이컨도 괜찮았고 아까 베이컨이 염도가 낮아가지고 일부러 여기 음식에 쓰는 거 낮게 하시는 건가?
크림 파스타에다가 아까 그 베이컨 한 줄 해서 이렇게 토치로 거슬려서 이렇게 올려줘도 비주얼도 괜찮아요.
근데 그럼 가위 드려야 돼요. <laughs> 아, 나이프가 있나?
아, 나이프 있어요, 나이프.
아,
음. 나이프 이제 기본 제공해주니까 그래도.
베이컨이 저염이라서 한국 사람 입맛에 더 잘 맞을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베이컨 리얼리즘 대표님은 티에이에이의 임주엽 대표가 소개시켜줘서 알게 됐습니다.
잡초들이 또 자랐네.
주차권을, 아유 감사합니다. 뭘 달아요?
우리 잡초들이 또 자랐어요.
아, 잡초. 어, 이 컨셉 아니었나요?
아니 얘네들.
<laughs> 이거를 이제 쌀국수 같은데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네.
좀 더 유아틱한 그 맛 나잖아요.
아, 짜짜로니가 좀 더
아, 짜짜로.
짜파게티 더 블랙이 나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뒤에서 짜파게티가 진짜 나왔습니다.
값싼 값싼.
없는 게 없어.
그러니까요.
총도 있고 칼도 있고 도끼도 있고.
총이랑 도끼까지 있는데 우리 차는 기름이 없다.
여기 에스오일이죠? 네. 여기 에스오일이 직영점이에요.
아니 진짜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사님?
챗지피티 on.
저기 에스오일 직영점인지 알려줘.
직영점입니다.
<laughs> 챗지피티인데 엠비티아이 T.
에스오일이 그 뭐냐 거기 사우디 회사에 넣 팔렸거든.
이렇게 하면서 말 계산하고 있는 계산하고 있는 암산하고 있는 머릿속에서.
챗지피티티.
그 아람코라고 되게 유명한 회사 있잖아요.
알아.
걔네들이 인수를 했어. 그래서 직영점 기름이 더 좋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음.
옥탄가가 더 높다고.
질이 더 좋다고요?
네.
그렇게 되면? 어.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 저기서만 일부러 찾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
아, 어차피 돈은 다 있는 사람들이고 좀 질 좋은 거 넣고 싶어가지고.
네. 그렇죠.
음.
그쵸, 그쵸. 고급 휘발유 넣는 마인드인 건가?
여기 고급 휘발유도 있어요. 그러니까 고급 휘발유도 취급하는 주유소가 생각보다 그렇게 안 많거든요.
쭉 가면은
음, 지금 원래 저쪽부터인데 일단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산해장 이 호점으로 유력하게 보고 있는 위치 중에 하나입니다. 강남 파이낸스 센터 바로 뒷골목. 베이컨 리얼리즘 대표님이 하시는 또 다른 브랜드 포스 사무실 복귀하는 길에 여기도 한번 둘러봤습니다. 스프집입니다.
여기도 사이즈가 있어요. 이백, 이백이 있고 삼백오십이 있고. 그러니까 이백짜리를 네 개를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아, 소금 후추하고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되게 깔끔하네요.
올리브 오일이 오, 여기 좋다.
뭐가 뭐지? 이게 치킨 noodle soup. 이게
양송이 크림인 것 같은데 이거.
이게 감자 같은데? 이게 감자 같은데.
이거 초당 초당 옥수수.
아, 초당. 어, 이게 감자네 그러면.
초장 옥수수. 먹어보시죠. 닭고기 많이 들어가는데?
한 접시 하시죠.
오, 좋아요, 좋아요. 이런 식기들도 허투루 안 쓰시네.
식기도 예뻐.
진짜 진짜 맛있어.
미쳤어요?
사무실 복귀하는 길에 새로 또 한 군데 들렸습니다. 아이오케이 아카데미 배우 에이전시 대표를 만나러 왔는데요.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안녕하세요.
아유, 오셨습니까?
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멋지십니다.
아유, 앉으시죠.
아이오케이 아카데미의 장화식 대표입니다.
오셨습니까? 아유, 아, 좋은 배우를 육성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 뭘 하는 곳이죠?
이런 공간이 여섯 개가 있어요. 삼, 사 층에서. 이런 공간에서 이제 선생님 한 분이랑 학생 여덟 명이서 이제 연기, 매체 연기 수업해서 여기서 개인 연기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가 직접적으로 쓰고 있는 건 이, 삼, 사, 오 층이고 육 층은 엔터 일 팀, 그리고 칠, 팔 층이 이제 제작이 이제 주방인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산회장 부동산을 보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역삼이랑 선릉 쪽을 볼 거고요. 역삼, 선릉 또 어디죠 오늘?
역삼만 세 군데 갔어.
아, 역삼만 세 군데 출발해 보겠습니다. 뭐 알고 계시다시피 고이사의 차에는 이렇게 에이케이 사십칠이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칼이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왜, 왜 있죠? 개인적 있죠?
제가 듣기로는 이제 고이사님이 경상도 남자들은 언제나 전투 태세를 갖춰야 된다고 해가지고 자칫하면 싸움이 아이템전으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때를 위해서 이제
아, 근데 낭만의 시대는 연장은 양은이과 조양은이가 시작해가지고
저번에 지나가면서 봤던 곳인데 부동산 사장님과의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보지 못했던 곳 오늘 한번 보러 왔습니다. 요즘 찾고 있는 매물이 이제 오피스 상권에서 점심 장사도 가능하고 술 장사도 가능한 곳.
추억의 타코벨.
근데 진짜 맛있.
타코벨 이 자리 너무 좋다.
부동산 사냥 중간에
용으로 쭉
복된장에서 먹으러 왔습니다.
한 번 했는데 두 번 해야 되나요? 기름 쓰면은
뚝딱 가시죠.
가시죠. 우리 육회.
와, 길을 잘못 들어서 추억의 국기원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어릴 때 진짜 많이 왔는데.
네, 맞아요. 좌측.
여기 또 어릴 때 태권도 선수했던 사람이 두 명이 있네요.
아, 이사님도 태권도 하셨어요?
이이사와 라 대표.
네.
여기 와서 긴장 많이 했었는데.
전 아이티에프.
여기 그 대회, 대회할 때 되면은 이 도로가 전부 태권도장 봉고차로 꽉 차.
음, 그러겠네.
일단 뒤로 가서 빠따 한 대씩 맞고 시작해.
그렇죠, 그렇죠.
왜, 왜 그런지 모르겠어.
기합을 넣어주신 건가?
<laughs> 일단 맞고 시작해.
야, 잠깐만, 일단 다 엎드려.
어, 어, 무조건 잘못했어.
아홉 살 때까지인가 주는 행복이 그냥 모든 행복이래요. 그 다음부터는 짜증나도 그냥 그때 생각하면서 키우는 거라 하더라고. 근데 내가 생각해도 지금 우리 엄마가 나 보면 짜증 날 것 같아. 얼굴만 봐도.
드래곤볼 같네.
짜증이 왜 나요, 근데?
근데 이제 그러니까 나를 봄으로써 오버랩이 되는 거잖아요.
사무실 복귀. 피디님 자고, 자고 있었죠?
예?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제가 봤어요.
지금 뭐야, 눈곱 떼고 있었는데.
억울합니다.